짜잔! 이렇게 키링 이벤트를 마감하려고 하는데요. 84명 댓글 모두 감사합니다. 와! 일단은 핑크는 30명, 블랙은 18명, 스카이블루는 36명이 해주세요. 모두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핑크 한 명 뽑을게요. 아빠, 핑크 30명 중에서 번호 골라줘.
Lucky seven.
1, 2, 3, 4.
보라보라 황보라님 당첨! 이제 블랙 한 명 뽑아볼게요. 아빠, 블랙 18명 중에서 한 명 뽑아줘.
블랙은 17번.
레뽀님 당첨 축하합니다. 마지막 스카이블루 한 명. 스카이블루 36명부터 한 명 골라줘.
스카이블루는
20,
7번.
상도초님 당첨. 와! 이렇게 핑크, 블랙, 스카이블루 3명 뽑았는데 일단은 핑크는 보라 황보라님, 블랙은 레뽀님, 스카이블루는 상도초님 이렇게 축하합니다. 다음 이벤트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안녕!